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휴장이었고 유럽은 상승한 나라들이 더 많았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했는데 본격적으로 정책이 가동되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관세에 대해서 조금 유연한 그런 발언을 했거든요. 이 내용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 일단 우리 증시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로 다시 확연하게 돌아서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좀 통계적으로 살펴보겠고요. 어제 소외주들은 올라가고 기존 강세주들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추세가 바뀐 것인지 이 부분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럽 증시는 대체로 올라가는 곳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좀 혼조였다가 중반에 관세 부과가 바로 시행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알려지면서 상승 전환하는 나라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관련 지표는 이제 야간 선물만 오늘 돌아갔는데 0.1% 정도 올라갔고, 어쨌든 유럽 시장은 초반에 혼조, 중반 이후에 상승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가장 관심을 모았던 건 트럼프가 취임식에서 여러 가지 발언을 했는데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는 관세가 가장 주목받는 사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첫날부터 관세를 전면적으로 부과한다 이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냥 무역 재편을 계획할 것이다. 그러니까 불공정 관련된 사례들을 점검해 봐라, 이런 취지의 내용들만 지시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관세 부과가 아니라 일단 물론 이제 명분 쌓길 가능성은 있죠. 실제로 부과하기 위해서. 근데 어쨌든 시작하자마자 바로 관세 부과 이게 아니라 이제 상황을 점검해 보겠다라는 거니까 시장에서는 일단 안도, 예, 당장 내일부터 또는 다음 주부터 아니면 2월부터 이렇게 관세 부과가 되는 건 아니구나라는 점에서 시장이 좀 안도를 했고, 그 소식 전해지면서 이제 달러 인덱스도 이제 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단 관세 부과에 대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좀 내용을 좀 파악해 봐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시장의 평가 자체가 골드만삭스에서는 이런 어떤 강행, 기존의 어떤 공약을 강행하기에는 경제적 비용과 정치적인 부담이 좀 큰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이미 설령 관세 부과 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에 대해서 관세 부과하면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피해가 미국 기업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수입처를 중국에서 다른 곳으로 이제 분산해 한다든가 이런 조치들을 취해놔서 그때보다는 리스크가 좀 줄어들 것이다. 이런 어떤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고, 또 이제 피터슨 연구소라는 곳에서는 관세를 풀로 부과하면 미국 한 가정당 연간 2,600달러의 추가적인 비용이 나간대요. 그래서 실제로는 아마 풀 관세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는 무역 전쟁이 전면적으로 발생하면 인플레이션이 연율 기준으로 3.0%를 다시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5% 정도 확률밖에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전면적인 관세 부과는 좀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고, 또 다른 곳에서는 미국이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무역 적자를 해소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좀 활성화될 필요가 있지, 다른 나라 경제가 초토화되는데 어떻게 미국의 물건을 사줄 수 있냐. 그러니까 좀 무리수를 크게 두기는 어렵고 발언만 좀 세게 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실천은 그거보다는 좀 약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월가의 분석이고 이게 지금 월가의 시각이거든요. 근데 경제학자들은 조금 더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경제학자들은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된다라면, 최악의 상황이라면 이런 걸 또 같이 전제로 깔기 때문에 경제학자들은 조금 경계감, 다음에 월가에서는 아니 그렇진 않을 것 같아, 이렇게 좀 갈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트럼프 1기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금융시장의 반응을 보면 주식시장은 반등하고 채권금리와 달러 인덱스는 빠졌거든요. 일단 오늘 물론 이제 미국장 첫 번째 개장하는 거는 이제 오늘 밤이 될 거니까 이제 확인이 필요한데, 일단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좀 내려가는 쪽으로 일단 첫 번째 반응이 나오긴 했습니다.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2017년 1월 20일 정도인데 그때 코스닥은 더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밀렸다가 2월에 지그재그 하다가 3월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딱히 방향 없이도 한 몇 주 정도 이제 쉬다가 2월 초반 이후에 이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저건 트럼프 때문에 그랬던 건 아니고 이제 그때 당시에 어떤 대형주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반응한 거였고, 일단 우리 증시는 트럼프 1기 당시에, 그러니까 트럼프의 어떤 공격적인 어떤 정책이 그때 당시에 바로 시작되진 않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내부적인 어떤 종목들 그런 상황에 따라서 따로 움직이다가 이제 반응하긴 했습니다. 근데 일단 관세 정책이 실질적으로 바로 발행되진 않았다라는 점에서 보면 부분적으로는 좀 안도할 명분은 좀 생겼죠. 그다음에 최근에 우리 증시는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고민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보면 올해 들어서 7일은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6일은 매도하고, 매수와 매도한 날짜가 좀 비슷한데 어쨌든 이틀 연달아 지금 매도하고 있잖아요. 선물도 팔고 코스닥도 팔고. 근데 그 날짜하고 좀 직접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외국인들이 순매수한 날은 삼성전자 순매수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거의 똑같이 일치하진 않지만 대체로 보면 삼성전자를 매수하느냐 안 하느냐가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서느냐 안 서느냐 요 기준이거든요. 실제로 올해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을 보면 되게 극이죠. 그러니까 하이닉스 하나만 매수하는 건가? 이렇게 분석이 되고, 매도하는 거 보면 삼성전자 하나만 파는 건가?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화시키면 이제 그 정도로 보여지잖아요. 근데 이틀 동안 외국인들이 500만 주, 250만 주, 그러니까 삼성전자 각각 아직까지는 순매도 상태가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오늘장에서 외국인들의 순매도가 좀 완화가 돼주는지, 삼성전자 특히 이제 좀 돌아서 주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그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하면서 그러니까 순매수한 날, 순매도한 날이 거의 비슷해지고, 또 나아가서 순매도 완전히 바뀌게 되면 시장의 심리 자체가 좀 깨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외국인들 수급이 유연해지는 이제 상황이 이제 오늘장 정도에서 나와줄 필요가 있죠. 근데 외국인들을 보면, 그러니까 미국이 전 세계 시총에서 비중이 65% 정도 되잖아요. 한국은 0.9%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고민은 있겠죠. 외국인들 입장에서. 그냥 어차피 미국이 가는 장이니까 더 끌어올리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시각에서는 좀 분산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2개월 선행피 이런 걸 따져놓고 볼 때 신흥시장이 그러니까 미국 시장 대비 절반 정도밖에 이제 안 돼요. 그러니까 가치 대비 그만큼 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아주 과격한 정책을 펼치지 않는다면, 그동안에 신흥시장에 대한 걱정은 관세, 이에 따른 무역의 어떤 훼손, 그러면 신흥시장 쪽은 대부분 다 그러니까 무역이 상당히 중요한 어떤 국가들의 어떤 이제 비중, 경제 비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훼손될 거야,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하는 시각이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일단 나온 거 봐서는 전면적으로 관세를 바로 시작하는 것 같지는 않아서 이 부분이 그래도 비중도 낮으니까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들도 있고 하니 다른 나라들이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시각을 자극할 수도 있죠. 실제로 그렇게 이제 돌아서게 되는지 이 부분을 파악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 증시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앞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초에 한국 증시가 가장 강했었잖아요. 최근 들어서는 조금 주춤거리는 모습이 있긴 하지만, 근데 아예 최근으로 압축해서 보면 다른 나라는 각도들이 다 올라가는 각도인데 우리는 조금 흘러내리는 각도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빠져버리면 상승률 최선두는 이제 잃어버리게 되는, 이제 놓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장 정도에서 시장이 지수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를 떠나서 지수 자체가 좀 그래도 우리가 좀 좋아, 이런 어떤 흐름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죠. 주요 종목으로는 이제 어제 특징적인 게 강했던 종목군들이 이제 조금 주춤거리고 쉬는 종목이 올라가는데, 근데 어쨌든 보면 기관이 주도하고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 최근에 수급 보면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기존에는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기관들은 좀 소극적이었거든요. 근데 한 2주 전부터 보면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2차 전지는 계속 비슷하게 말씀드렸는데, 이 기술적 반등이 좀 세게 나오는 그 정도 사이클인 것 같다. 근데 이제 추세 전환 여부까지는 이게 뭐 워낙 시총이 큰, 아직도 여전히 시총이 큰 편이라서 추세가 바뀌었는지 여부는 잘 모르겠는데 어제 뭐 그런 말씀이에요. 재료상으로는 뭐 그 캐즘 관련된 태스크포스 팀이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유진투자증권에서 2차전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20개월 만에 매수로 의견을 바꿨다. 이런 내용들이 전해지면서 올라간 거였잖아요. 근데 수급이 되게 중요한데 어쨌든 주도를 기관들이 하고 있다. 최근에 종목 장세. 어제 주춤했던 종목군들이 반도체 뭐 이런 거였는데 역시 반도체들도 보면 되게 많이 올라왔고 아직까지도 외국 기관들의 매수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12월 초반 넘어가면서부터 기관들이 계속 끌어올렸던 업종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뭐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저점 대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버거울 수 있지만 여전히 주도권은 기관들에 있기 때문에 이제 기관들이 매수하고 주가가 별로 올라가지 않은 종목군들 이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쨌든 종목은 가는 종목이든 가다 쉬는 종목이든 뭐가 되든 시세는 기관들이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트럼프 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세 관련해서는 뭐 관세 즉각적인 부과 이게 아니라 불공정한 무역을 뭐 어떤 형태인지 국가별로 좀 조사해봐. 뭐 이 정도의 발언이 나왔다라는 점, 여기에 이제 아시아 증시가 발언을 하는지, 특히 외국인들이 7일 매수, 6일 매도 이렇게 이제 매수와 매도한 날이 비슷해졌고 오늘 대량으로 팔면 아예 매도로 바뀌어버릴 수도 있죠. 외국인들이 오늘 장에서의 어떤 대응, 그 다음에 첫 번째 강세 종목들, 그러니까 트럼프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첫 번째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어느 업종이 될 거냐, 이것도 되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오늘과 내일 장에서의 변화 볼 필요가 있고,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예탁금은 좀 줄고 있는데 신용은 늘어나고 있고 또 미국에 베팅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좀 올해 들어서 외국인들, 그래서 개인들이 순매수한 거 3위인데 특이한 게 뭐냐면 타이거 미국 S&P 500 있고, 그다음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하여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포진해 있어요. 그러니까 ETF는 전부 다 거의 다 이제 미국 관련된 ETF죠. 그다음에 순매수한 거 정작 한국은 인버스, 예, 이렇게 이제 순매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소극적인 반면에 미국은 올라갈 거야, 이렇게 이제 베팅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성적은 제일 나빠요. 평균적인 수익률은 가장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외국인들과 기관이 승률이 한 7, 80%, 그러니까 매수한 종목들이 10개가 있으면 그중에 7, 8개는 올라가는 비율인 반면에 개인들은 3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개인들의 어떤 베팅이 계속 이어질 거냐, 그리고 이게 이제 과연 국내 투자 대비 성과를 낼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한 시점이 됐죠. 그래서 이런 어떤 선제적인 어떤 베팅이 트럼프 임기 시작되고 나서의 어떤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게 이제 승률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라는 점에서 보면 저게 우리나라 게 더 나으려나 뭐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이거는 이거고 ETF는 ETF고 또 현물은 현물이기 때문에 또 이제 실제로 또 트럼프가 미국 시장을 어떻게든 끌어올리는 그런 어떤 조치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하여튼 이런 베팅과 맞물려서 미증시의 움직임, 개인 투자자들의 성과 이런 것들도 같이 읽어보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